예, 2015년 8월 13일 에드 플러스 위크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예, 샤이니어스 예, 트랜스큐브 매장입니다. 예, 우리나라에 단 하나밖에 없는 트랜스큐브 샤이니어스 매장에 와 있습니다. 아주 여러 가지가 잘 나와 있습니다. 예, 이 제품을 이렇게 투이 어워드에서 상도 받은 제품입니다. 예. 오늘 어떻게 홍보 마케팅을 할지 참. 예. 네. 샤이니어스의 트랜스 큐브였습니다.